Limits 기능으로 피직스 bone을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기능을 사용하는 건 대표적으로 치마와 앞머리 이 정도가 있겠고요. 오늘은 치마를 중점적으로 다뤄볼 생각입니다. 이 피직스 bone을 컨트롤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Collider를 이용한 경우가 있고 limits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collider, 이 충돌 판정이거든요. 이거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의 장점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이 기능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이 기능을 사용해야만 구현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충돌 판정이 필요한 경우죠. 단점은 <clears throat> collider로 이 피직스 bone을 컨트롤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질 않아요. 이 원하는 bone 크기를 가져가면서 컨트롤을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요. 특히 치마를 collider로만 뚫지 않게 하려면 피직스 bone 크기를 상당히 크게 잡아야 합니다. 엄청나게 크게 잡아야 해요. 그렇게 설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든지 하면은 이 치마가 뚫리는 현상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요. 이걸로만 치마를 컨트롤했을 때. 자, 다음으로는 limits를 이용한 경우입니다. 이것의 장점은 이건 컨트롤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아예 쉽진 않은데 이 collider랑 비교를 하면 엄청나게 쉬운 편이에요. 또 의도치 않은 bone의 움직임이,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빠른 속도로 움직였을 때 뚫린다든지 그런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아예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계점을 잡아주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설정한 그 영역 밖으로 bone이 절대 튀어나올 수 없거든요. 근데 또 단점은 이것을 사용해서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은 그 한계가 명확합니다. 이 다리를 들었을 때 치마가 다리를 뚫지 않고 다리랑 함께 따라 올라간다든지, 이 치마가 바닥에 닿았을 때 바닥을 뚫지 않는다든지, 이런 충돌과 관련된 설정은 이 limit로 아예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이것은 사용해야 할 상황이 전혀 다른 독립적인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Collider 써야 할 때는 collider만 쓰고, limit collider만 쓰는 건 아니겠죠. 정정할게요. Collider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collider를 쓰고, 이 limits를 사용해야 할 때는 limits를 쓰고, 이 두 가지 기능을 비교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둘 다 쓸 줄 알아야 하는 기능이고요. 이 같이 쓰면 더 깔끔한 흔들림, 그러니까 피직스 bone 표현이 가능하겠죠. 저도 대부분의 치마는 같이 쓰고 있습니다. 무조건 같이 써야 해요. 자, 그러면 limits로 이 치마 안 뚫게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아무것도 건들지 않은 CL의 기본적인 세팅이고요. CL은 collider로만 이 설정을 해놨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 bone 크기가 치마에 비해서 상당히 크죠. 말도 안 되게 큽니다. 이런 식으로 collider로 잡아주려면 이 정도 bone 크기는 잡고 가야 잘 안 뚫리거든요. 그럼에도 이 빠르게 움직이면 가끔 뚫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한번 세팅을 다 초기화시켜 볼게요. Collider 관련된 설정은 다 꺼주시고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충돌 판정은 없앴고요. 이 bone이 원래대로 돌아오는 수치를 낮게 조절을 하고 bone이 움직이는 수치를 좀 높게 설정을 해가지고 이걸 아무것도 설정을 안 했을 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눈에 띄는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이 팬티는 형광색으로, 이 material을 빼서 분홍색의 형광색으로 만들어 놨어요. 자, bone이 세팅이 아예 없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빠르게 움직였을 때 치마가 몸통을 아예 뚫죠. 세팅을 안 해보셨다면 요즘 옷들은 다 세팅이 돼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게 세팅이 안 돼 있을 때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죠. 이거를 limits를 걸어줘가지고 이걸 움직이는 한계점을 걸어줘가지고 bone이 뒤로는 아예 못 움직이게, 앞에 있는 bone은 뒤로 아예 못 움직이게, 뒤에 있는 치마bone은 앞으로 절대 못 뚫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치마bone들을 싹 다 잡아줍니다. 이 gizmos를 켜주세요. bone이 안 보일 땐. <clears throat> Limits를 각도로 설정을 해줄 거고요. 20도 정도 설정을 해줄게요. 이게 자연스러운 수치는 옷들마다 다 다르겠죠. 한번 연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이 앞으로 10도 움직이고 뒤로도 10도를 움직이잖아요. 양옆으로도 움직이고 이러면 설정해둔 의미가 없겠죠. 이 피치 값을 10도 정도로 이 20으로 준 만큼의 절반, 자신이 준 수치의 절반만큼 설정을 해주셔가지고 10으로 하면 안쪽으로 파고드나요? 맞네요. 안쪽으로 파고드네요. 이게 좀 한 개만 키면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확인하기가 편해요. 이 치마 바깥 부분으로, 그러니까 안쪽으로 안 파고들게 마이너스 10도 줘봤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이 치마 바깥쪽으로는 20도만큼 움직이고 치마 안쪽으로는 아예 안 움직이겠죠. 안쪽으로 절대 파고들지 않겠죠. 실제로 그렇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뒤에 있는 bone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이게 뒤쪽에 위치한 bone들인데 이것들은 10도를 그대로 줘야겠죠. 네, 이렇게 앞에 있는 bone들은 절대 뒤로 가지 않고 뒤에 있는 bone들은 뒤쪽으로는 자유롭게 이동을 하지만 앞으로는 절대 뚫지 않는 그런 limit를 걸어준 거예요. 이거는 아무리 빠르게 움직여도 똑같습니다. 좌우로도 마찬가지고요. 최대 20도죠. 좌우로. 왼쪽 10도, 오른쪽 10도. 이렇게 limit를 거셔가지고 치마가 몸을 뚫지 않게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